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돈에 관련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대부분 우리 조직 분양 상담사는 월급이란 개념이 없습니다. 무조건 건바이건 성과제가 대부분인데요. 저도 어느새 이 업에 뛰어든 지가 올해 육 년 차인데 오히려 기본급을 주는 현장이라고 하면 절대 안 갑니다. 갈 생각도 없고요. 그런데 모든 선택에는 일장일단이 있어요. 기본급 없이 이런 건바이건 성과제로 지금보다 큰 수익을 얻고자 할 때는 월급 받고 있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 안정성, 그 어느 정도 보장된 안정성이라는 걸 포기해야겠죠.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이렇게 건바이건 성과제의 장점은 정말 깔끔합니다. 잘 돼도 내 탓, 망해도 내 탓, 다 내 탓이라 깔끔해요. 남 탓할 게 없어요. 우리 일이 아시겠지만 잘 될 때 잘 되고 안 될 땐 또 더럽게 안 되지 않습니까? 제가 일하면서 망했던 얘기를 좀 해보면 몇 년 전에 우연히 상가 분양 현장을 들어갔어요. 그때 분양했던 게 메디컬 상가였는데 이 메디컬 상가에 한 삼십억 정도 되는 구분 상가 네 칸이 합쳐져 있는 상가가 있었어요. 그 상가에다가 이제 정형외과를 맞춰놓은 후분양 상가였습니다. 근데 사실 후분양이라기도 좀 애매한 게 이게 지금 준공 나서 진료도 보고 있는 그 엄밀히 말하면 매매건이었어요. 근데 아무튼 그 상가 네 칸을 제가 매수자를 찾아서 계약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계기로 아, 상가 현장에서 영업의 방법론적인 부분만 잘 따라오면 진짜 큰 돈을 벌겠구나 싶어서 좀 더 큰 수익을 내보자고 본격적으로 상가 분양을 했습니다. 당시에 제가 남들보다 확실히 앞설 수 있다는 어떤 영업적인 무기도 있었고 욕심이 앞섰던 거죠. 그래서 상가 분양 중에서도 지방의 몇 억짜리 구분 상가 한 칸 이런 거 분양하려고 한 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오십억, 육십억짜리 강남 쪽 상가나 아니면 그 통매라 그래서 프라자 상가 한 동이나 한 층을 통으로 매도하려는 작업을 그 죽기 살기로 매달려서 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진짜 열심히 했어요. 근데 이게 결과는 어떻게 됐냐면 진짜 제대로 깡통 찼습니다. 정형외과 상가 팔고 나서 그 뒤로 일 년 동안 이천만 원도 못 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해는 쫄딱 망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선택한 길이니까 그 누구도 탓할 수도 없고 탓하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배고팠던 시절도 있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절대 후회되지 않는 시간이에요. 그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또 지금이 있는 거고 또 그렇게 힘든 시절에서 배웠던 것도 있고 습득했던 기술도 많습니다. 이게 초심자들한테 제가 늘 드리는 말인데 분양업에 입문하자마자 저같이 육, 칠 년 한 사람이랑 똑같이 달려나가고 싶어 하면 그건 탐욕입니다. 반대로 여러분이 육, 칠 년 하던 일을 제가 입문하자마자 여러분만큼 할 수 있을까요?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결국 어느 정도 시행착오라는 과정이 필수적으로 필요해요. 잘해도 보고 망해도 보고 속아도 보고 뭐 이런 것들이 필연적으로 겪어지는 일들이에요. 그래서 절대 첫 술에 배부를 수도 없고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엉덩이도 무거워야 되고요. 서론을 얘기하다 조금 얘기가 샜는데 이 분양상담사라는 직업이 몇 번이고 강조하지만 대박과 깡통이 공존하기 때문에 이 돈 관리 진짜 잘하셔야 됩니다. 나이 어린 초보 직원분들 같은 경우 제가 오늘 드리는 말을 잘 들어보세요. 이 분양일이라는 게 결국 사람 일이기 때문에 예상 밖의 일이 일어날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스물다섯 살이고 군대 전역하고 어쩌다 이 분양판에 뛰어들었는데 브리핑이고 영업이고 뭐 제대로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워킹을 받았고, 그 워킹에서 또 계약이 나왔네요. 근데 그 계약이 소개건이 또 줄줄이 나와버렸어요. 그래서 수수료 삼백짜리 현장에서 계약 네 개를 워킹 하나로 한 큐에 뺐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제 이 스물다섯 살짜리 신입 직원이 어떻게 되냐면 눈이 돌아가죠. 그리고 하, 나는 진짜 재능충이라 타고났다. 벌써 월 천이백 땡겼고 난 월천 버는 사람이고 연봉은 실수령 어? 이억 사천 찍는 사람이 돼버렸다. 그리고 소비 수준도 월천 버는 사람으로 올라가 버려요. 확실한 건 어린 나이일수록 쉽게 들어오는 돈은 쉽게 나갑니다. 만약에 이 상태에서 이 어린 친구가 스스로 판단하기에 아, 이 직업 비전 있다, 대박이다, 다음 달도 내년도 난 앞으로 탄탄대로다, 이런 판단을 내리거나 다음 달도 이번 달 같을 줄 알고 혹은 내년도 올해 같을 줄 알고 자동차 같은 거 할부로 막 긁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면 진짜 인생 날아가는 겁니다. 월급쟁이의 최대 장점이 월급은 좀 적을지언정 안정성이 있고 그 안정성을 바탕으로 어떤 투자라든지 지출을 보다 안정적으로 할 수 있어요. 예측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뭐 하우스 푸어, 카푸어 소리를 들을지언정 어떠한 그런 것들을 함에 있어서 자금 스케줄을 잘 짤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같은 사람들은 좀 다르죠. 특히 이 일을 오래 했고 모아놓은 돈이 좀 있고 나만의 어떤 그 오랜 기간 동안의 통계를 통해서 이거에서 이만큼 벗어나지 않는다라는 어떤 데이터가 정확히 있지 않는 이상 자금 계획을 짜는 데 있어서는 정말 정말 불안하고 무언가를 지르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근데 모르면 용감하다는 말이 있어요. 신입 직원들이 자주 하는 실수예요. 실제로 한두 현장 뛰고 수수료 몇천 만졌다고 눈 돌아가서 소비 수준이 갑자기 팍 올라가 버리는 직원들 엄청 많습니다. 명품 같은 거에 갑자기 눈이 번쩍 뜨여서 평소에 못 사던 옷도 사고 시계도 사고 차도 사고 뭐 이런 경우 흔하고요. 그러다가 다음 달부터 계약 안 나오고 또는 내년 되니까 계약 안 나와서 인생 날아가는 사람들 옆에서 많이 봤습니다. 현장에서 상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만 돈 버는 직업이다라는 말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니에요, 진짜로. 수수료 내릴 때 옆에서 보면 실제 현실입니다, 이게. 물론 어린 친구들 중에 아닌 사람도 봤습니다. 진짜 머리 잘 굴려서 버는 돈 족족 어떤 비즈니스 모델에 투자한다든지, 사치를 해도 굉장히 영리하게 사치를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잘 된 분도 봤습니다, 실제로. 근데 그렇게 깨어있는 분들은 진짜 극소수고 나머지는 싹 다 날아갔던 것 같아요. 몇 년 지나서 뭐 하냐고 연락하면은 망해서 다 다른 일 하고 있어요. <laughs> 아무튼 내가 이번 달에 잘 벌었다고 다음 달도 잘 벌 거라는 생각은 정말 아니라고 대책 없는 생각입니다. 매년 매월 돈을 버는 편차가 정말 상당해요. 그래서 이게 돈을 한 푼도 쓰지 말고 항상 꽁꽁 묶어두고 뭐 숨막히듯 살아야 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려는 게 아니라 어떤 나라는 사람의 그 지출 규모를 잡는 데 있어서 그 적정선을 찾아야 한다는 겁니다. 먼저 저의 지난 일 년간의 수입을 예시로 보여드리면서 왜 돈 관리를 잘 하셔야 하는지 얘기를 더 해보겠습니다. 오늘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이니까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천육백구십일만 원. 네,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일월 보겠습니다. 네, 사천구백칠십오만 원. 이월, 이월 사백오십구만 원. 삼월 보겠습니다. 사천육백오십이만 원. 사월 천육백사십오만 원. 오월 사천십만 원. 유월 천구백삼만 원. 칠월 팔백삼만 원. 팔월 이백십육만 원. 구월 이천삼백십구만 원. 시월 천오백이십만 원. 십일월 팔백오만 원. 십이월 천육백십사만 원. 네, 지금까지 일 년치 입금 내역을 봤는데요. 이천이십 년도 십이월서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까지의 입금 내역이었습니다. 요거를 토탈을 내보니까 한 이억 육천 정도 되는데, 제가 이 이억 육천을 전액 수수료를 다 받은 게 아니라 여기서 한 사천 정도가 빠져요. 그래서 실제로 수수료 받은 거는 이억 이천 정도다. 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편의를 위해서 지금 좀 설명을 해야 되니까 그거는 좀 감안해서 좀 봐주세요. 그래서 일단 제일 많이 입금이 많이 들어왔던 때, 수수료가 많이 찍혔던 때가 요 일월 사천구백칠십오만 원이고요. 그리고 제일 그 적게 들어왔던 달이 팔월입니다. 팔월이 이백십육만 원인데, 요 일월 사천구백과 요 팔월 이백십의 그 차이가 무려 한 사천칠백 정도 되네요. 그러니까 요 수수료 차이가 이렇게나 많이 납니다. 근데 제가 만약에 일월 달에 이 사천구백 들어왔다고 이 일 년치 지출을 요, 요거에 맞춰서 생활을 했으면은 저는 파산이죠. 당장 다음 달부터 요랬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한치 앞을 알 수가 없는 게, 저라고 지금 뭐 이렇게 될 줄 알았겠습니까? 그리고 이 중간중간 빠지는 날들이 있어요. 보시면은 이월 달, 어, 칠월 달, 팔월 달, 십일월 달 요렇게요. 그리고, 어, 또 보면은 지금, 어, 오월서부터 계속 하락세였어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뭐 제가 원해서 이렇게 됐겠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진짜 한치 앞날을 모르기 때문에 이 멘탈 관리가 정말 중요하고, 이거에 취하지 않는 그런 자세가 진짜 필요합니다. 언제 또 이렇게 될지 몰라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다시 극복이 되면 또 모르겠는데, 계속 이 상태로 갈 수도 있는 거고 심지어 여기서 더 내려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멘탈 관리가 정말 중요하다. 제가 그래서 영상 앞에서 말씀드린 예시들은 괜한 얘기 없는 얘기 드리는 게 아니라 다 제 얘기였고 제 주변 얘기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초보분들보다는 조금 앞서서 먼저 경험을 해본 결과 진짜 멘탈 관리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많이 느꼈어요. 실제로 뭐 비유가 안 맞을 수도 있긴 한데 연예인들 예시로 들어보면 지금 잘 나가는 연예인 인기가 영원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파도랑 똑같습니다. 물밀듯이 밀려 들어왔다가 빠져나가요. 그 중에 자기 관리 잘하는 연예인은 롱런하지만 그 인기에 심취해서 막 살던 연예인들은 그냥 불나방 그 자체예요. 반짝하고 없어집니다. 우리도 좀 그래요. 잘 될 때 미치게 갑자기 잘 될 때도 있어요. 근데 미치게 안 될 때도 있습니다. 분양판에서 한두 해 반짝하고 사라지는 직원들 널렸습니다. 그래서 항상 꾸준하게 자기 관리와 더불어서 자기 객관화를 잘해야 되고 자기 감시를 잘해야 합니다. 내가 혹시 지금 일이 잘 풀린다고 어깨가 어? 이만해져가지고 이 분양일을 얕보진 않는지 계속 생각해보세요. 저도 분양일 자체는 너무 사랑하는데 지금도 너무 어렵습니다. 이 분양일이라는 걸 하면 할수록 예를 들어서 이젠 내가 이 분양바닥을 알 만큼 안다. 밖에서 어, 특정 현장을 바라봤을 때 이 현장 잘 될 거고 저 현장 안 될 거고, 물론 제 예상대로 현장이 흘러갈 때도 있지만 정반대로 갈 때가 지금도 꽤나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진짜 아, 나 멀었구나 이런 생각을 해요. 내가 진짜 거지 같고 별로인 현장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현장 열리자마자 한 방에 끝나버리고 어? 사람들 다 돈 벌고 막 샴페인 터뜨리고 노래 부르는데 내가 잘 될 거라고 생각했던 현장은 정계약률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겨우 나와서 빌빌 싸고 있고, 지금도 저도 일을 진행하면서 그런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말을 좀 정리하면 지금까지 제가 강조한 돈 관리가 돈 한 푼도 쓰지 말고 꽁꽁 허리춤에 둘러매고 일만 해라? 이 소리가 아닙니다. 내가 그래도 이 정도 벌었는데 씀씀이가 올라갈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 씀씀이가 내 커리어 사상 최고 피크 수입을 기준으로 맞춰져 있다면 인생 날아가는 거 한순간입니다. 그래서 각자 기준이 다 있을 수 있겠지만 일 년 정도 한 바퀴 굴러보시고 그 해의 수입의 절반 정도가 자기 연봉이었다. 연봉이다가 아니에요. 연봉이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내년도엔 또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지출하시는데 물론 돈 벌었는데 좋은 거 사 입고 좋은 거 사 먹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제가 가장 추천하는 지출이나 투자는 일에 투자하는 겁니다. 명품 시계 빠듯하게 그 몇천만 원짜리 겨우겨우 살 바에 그 돈으로 네이버 카페 배너 광고도 한번 세게 질러보고요. 좋은 차 비싼 차 리스비 겨우겨우 내가면서 탈 바에 그냥 내 일 도와줄 고정 알바생이나 뭐 직원, 뭐 경리나 디자이너 같은 직원들 한번 써보고요. 물론 실패할 수도 있어요. 광고가 효과적이지 않을 수도 있고 알바생이 일을 개판으로 해서 돈을 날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돈을 날려도 경험과 데이터가 남아요. 그런 실패의 데이터들이 쌓이고 쌓여서 나만의 엄청난 무기가 되는 거고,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와서 다시 시드머니가 모였을 때 보다 나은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저도 한때 돈 좀 벌었다고 그 몇 푼 되지도 않는 명품 시계 사다가 어? 가오다시 잡다가 계약 안 나와서 돈 쪼들려서 시계도 팔아보고 해봤습니다. <laughs> 그런 거 하나 남는 게 없어요. 그러나 제가 지금까지 강조한 그 경험, 경험은 돈 주고도 못 산다는 말이 있잖아요. 나만이 할 수 있고 나만이 알 수 있는 나만의 비즈니스 스토리를 철저한 돈 관리를 통해서 여러분도 꼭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것들이 반복되면 분양판에서 여러분은 진짜 일 잘하는 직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 얘기는 뭐 지금 잘하고 계시는 경력자분들한테는 해당 안 되시는 거고 초보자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